최서영 인턴 기자 입력 2017년 10월 19일 2329 조회 2382 페이스북 트위터 라인 웨이보 사진 KBS 2TV 예능 프로그램 해피투게더 3 방송화면 캡처 배우 김승수가 미혼인데 기혼으로 오해받아 황당한 일을 겪은 사연을 밝혔다. 19일 오후 방송된 KBS 2TV 예능 프로그램 해피투게더 3에는 여심 루팡 특집으로 김승수, 김재원, 이기광, 정동하가 출연했다. 레오 승수, 한국의 콜린 퍼스 등 중후한 이미지의 배역을 맡는 김승수는 그동안 배역을 쉬지 않고 연기를 해왔다고 밝혔다. 김승수는 늘 아이를 사랑하고 부성애가 있는 아버지 역할로 나오다 보니 많은 사람들이 유부남으로 오해해서 황당한 일이 생긴다고 밝혔다. 김승수는 한 번은 술자리에서 지인이 초면인 사람들에게 좋은 사람 있으면 승수 소개 좀 해줘라고 말했더니 사람들이 요즘은 바람도 대놓고 피시나봐요라고 말하더라라고 밝혔다. 그러자 MC 박명수는 어디 가서 뜨거운 데이트도 못하겠어요라고 말하자 김승수는 뜨겁게 하고 데이트하고 싶어요라고 말해 웃음을 줬다. 관련 기사 저작권자 저작권 리얼타임 연예스포츠 속보, 스타의 모든 것 스타뉴스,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 더보기 최신 뉴스 더보기.